이게 이제 힘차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<laughs> 잠시만요. 이게 잠시만. <laughs> 커뮤니티에서 우리 광쌤, 채널 광쌤 선생님의 그 팬덤 이름을 공모했지 않습니까? 그쵸? 거의 뭐 2,000명에 가까운 우리 구독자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. 또 선생님이 그 투표해달라고 막 독려하고 막 이랬잖아요. 그래서 이제 결과가 이게 나왔습니다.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압도적으로 광신도가, 그쵸? <laughs> 광신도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제 1등을 했고요. 그 후에 이제 광자, 세일러문 요 순서로 되는데, 그래서 이 강의를 찍기 전에 이제 연습을 해봤단 말이죠. 광신도 여러분, <laughs> 광신도. <laughs> 근데 나는 이제 여기서 두 가지 큰 걸 느꼈는데, 첫 번째는, 그래서 선생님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 팬 이름 공모했을 때 그냥 이게 추천수 많고 이런 거 그냥 이제 올렸어요. 그리고 올리고 나면 이제 결과 나오면 그때 이제 신경을 쓰는 타입이지 미리 뭐 고민을, 왜냐면 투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니까. 그 중에 광신도는 이게 미칠 광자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의미가 이게 좋은 의미가 아닌데 본인들 스스로가 선생님의 광신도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는 선생님 좀 마음이, 야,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이 정도로 생각하는구나, 그거를 느꼈습니다. 아, 나는 내 스스로를 광신도라고 한다. 그렇죠? 이게 이미지가 좋지 않잖아요. 미친 신도들이니까. 근데 그 정도, 그것도 압도적으로 선생님 굉장히 좀, 야, 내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한테 더 좀 좋은 인연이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많이 애써야 되겠구나, 이걸 느끼면서 연습을 좀 해봤는데, 아, 못하겠어요, <laughs> 여러분. 선생님 너무 미안해서 못하겠어요. 뭐냐면 이거랑 똑같아. 안녕 미친놈들아. <laughs> 이거랑 뭐가 달라. 그래서 이게 투표를 또 애써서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여러분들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드리는데 이거 못하겠어, 선생님. 미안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을 광신도라고 얘기를 못하겠어. 아, 그렇다고 뭐 그럼 2등을 하거나 3등을 하거나 이건 의미가 없으니까 원래 1등을 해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요번 팬덤 이름 한 거에 대해서는 선생님이, 아, 광신도는 차마 내가 못 부르겠습니다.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미친 사람들이 아니에요. <laughs> 나도 그런 장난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, 아, 근데 이거는 못 하겠더라고요. <laughs> 예, 선생님이 또 그런 부분이 생겨서 조금 아쉽지만, 팬덤 이름은 선생님이 결정된 대로는 말씀을 못 드리겠다 하면서, 또 선생님 또 가면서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거나 그러면 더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즐거운 또 이런 이런 뭐 유튜브 활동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스스로 또 그렇게까지 본인들이 신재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. 이건 여담이지만 뭐 압도적으로 광신도가 이제 그렇죠? 결정이 되고 나서 2, 3위가 치열해서 이게 재밌었어요. 광자하고 세일러문, 그렇죠? 광자하고 세일러문. 뭐 광자는 여러분 잘 알겠지만 이제 빛 알갱이니까요. 세일러문은 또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. 왜냐하면 이제 세대가 워낙 바뀌었기 때문에. 이 세일러문이 선생님 대학교 때 그 만화 영화로 굉장히 전세계적인 히트를 한 걸로 알고 있고, 우리나라도 이제 뒤늦게 수입을 해가지고 이게 일본 만화였잖아요. 그래서 히트를 했는데 대학교 때 막 그거 패러디도 많이 나오고 이랬는데 선생님은 전혀 안 봤어요. 세일러문이 뭔지는 알고 있었지만 뭐 그거 뭐 선생님 취향도 아니고. 재밌는 게 뭐냐면 세일러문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고 이제 유튜브로 이제 이렇게 좀 보다 보니까 이제 세일러문에 대한 뭐 이렇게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나온 게 있더라고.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이제 40이 넘어서 세일러문을 <laughs> 봤는데 재밌어.